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대한입니다. 오늘 콜마비앤에이치 종목이 어제 고점 찍은 이후에 계속해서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장 종료된 시점으로 보면은 자, 사 퍼센트 가까이 빠졌지만 전일 고점 대비하면은 더 많은 자, 하락을 보여주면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손실 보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콜마비앤에이치는 현재 자, 실적 부진이라든지 실적 부진, 뭐 수익성 저하, 음, 아니면 이제 뭐 경영권 분쟁에도 계속 이슈가 되고 있으면서 이걸 가지고서 지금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다음 주가 더 중요한 순간이 되었는데요. 이 종목에 대한 급락 배경이라든지 아니면 앞으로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 영상에 앞서 여러분들께 자, 무더운 여름을 이겨내시라고 자, 큰 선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저 최대한이 오늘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커피를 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에 보이는 이 번호로 해서 커피 쿠폰 문자만 남겨주시면 시원한 아메리카노부터 해가지고 라떼 뭐 원하시는 거 종류별로 많습니다. 자, 제가 커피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대한이 쏩니다. 공일공 오육일팔 이육육이 커피 쿠폰 아니면 커피 두 글자만 남겨주셔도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커피 쿠폰과 함께 여러분들에게 선물 한 가지를 더 드릴 거예요. 자, 선물 일. 자, 커피를 드리죠. 자, 두 번째 선물 이. 자, 히든 종목 하나 먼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대세 상승 초읽기 종목. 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템버거 같은 대세 상승할 종목을 가져왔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은 바닥 구간에서 있다가 엄청난 상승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이 종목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난 종목이고요. 주가가 계속 흘렀지만 결국에는 다시 한번 이 차 상승을 위한 강한 매집이 들어오고 있어요. 과거 일 차 대세 상승 이후에 바닥권 작업 들어갔고요. 최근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이 차 상승의 움직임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거, 정부 정책 주도하에 산업 정책으로 최우선시되는 재료를 동반하고 있고요. 여기서 더 크게 상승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글로벌 시장. 자, 세계 시장과 함께 가국의 필수 요소로 평가받고 있다는 거. 자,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공일공 오육일팔 이육육이 제 개인 번호인데요. 대세 상승 초읽기 종목이라고 보내주셔도 되고, 대세 상승이라고 보내주셔도 되고, 아니면 히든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이 삼백 퍼센트 이상 폭등할 종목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 종목이 급락한 주요 배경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봤을 때 영업이익이 십칠 점 팔 퍼센트가 나왔었어요. 이십 년 기준이죠. 근데 이십사 년에 오 점 일 퍼센트로 급락을 했어요. 특히 콜마 생활건강 신사업 부분은 자, 백억 이상 누적 적자를 보였고요. 자본 잠식 상태에 빠졌다는 점이 투자자 신뢰를 굉장히 약화시켰고, 이제 반면에 이제 이 콜마 대표 측은 결국 자, 장기적인 측면에서 실적 부진이 지속되고 있다라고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콜마 대표인 윤영원 대표는 코로나 이후에 건기식 시장 침체에도 불구하고 우리 회사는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역대 최대의 매출을 기록했다라고 하면서 반박을 하고 있고요. 이런 실적 부진에도 불구하고 이런 리스크 아니어도 지금 이 회사는 남매 간의 경영권 분쟁으로 인해서 지금 투자 심리가 굉장히 위축되어 있는 상태예요. 자, 콜마 홀딩스, 여기는 윤상현 대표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 콜마비앤에이치, 자, 여기에는 윤영원 대표가 있는데요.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단기 수익을 노린 분쟁 이슈 프리미엄이라고 말을 하고 있고, 다만 전문가들이 이러한 분쟁 이슈가 오히려 중장기 관점에서는 변동성 확대와 이슈 종결 시점의 급락 위험을 초래할 수도 있다라고 하면서 경고하고 있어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자, 콜마홀딩스 같은 경우는 자, 이사회도 개편, 경영진도 교체, 자, 이런 걸 통해서 구조조정을 강하게 추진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단기적인 기대 상승을 좀 바라고 있었는데, 실질적으로는 실적 개선이나 여러 가지 신뢰성이 부족하면서 기대 실망으로 전환되었고, 결국에는 이런 주가 급락을 초래할 수밖에 없었죠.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주주권 문제도 상당합니다. 음, 법적 리스크가 여러 가지로 존재하다 보니까 이 회사는 시끄러울 수밖에 없는데요. 이 콜마 창업주인 윤동환 창업주 전 회장이죠. 윤동환 창업주가 윤상현 부회장에게 과거 증여받은 주식을 돌려달라고 소송을 했고요. 경영권까지도 법적 다툼으로 가면서 불확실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게다가 과거에 불공정 내부거래 혐의까지 있어가지고 과징금을 부여받았고요. 결국 기업의 지배구조 때문에 의문을 남기며 이 시장에서 신뢰성을 잃어가고 있어요. 정리를 해보자면은, 자, 첫 번째는 실적이 부진하다. 그리고 분쟁 요소가 있는데, 자, 법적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심리가 굉장히 위축돼 있어요. 자, 두 번째는 신사업에 대한 손실이 여전하고요. 매출 성장과 수익성이 괴리감이 좀 있어요. 세 번째, 경영권 관련해서 법적 분쟁이 지속되고 있다. 네 번째, 이 모든 것들로 인해서 전반적인 시장에 투자자들이 자, 외면할 수밖에 없는 거죠. 다섯 번째, 결국에는 소송이 어떻게 종결되느냐에 따라서 이 회사의 앞으로 향후 방향성이 결정될 거예요. 결국 어제부터 하락한 이후에 현재까지 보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의 하락폭을 보여줬고요. 자, 삼 거래일 전에 자, 요때 진입하셨던 분들 대부분 이 정도의 자리에서 매수세가 몰렸을 거예요. 그러면 이 구간부터 빠지더라도 십 퍼센트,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은 손실 중이실 거예요. 자, 이 손실 중인데 혼자서 대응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대응 방법을 저랑 같이 살펴볼 텐데요. 저 최대한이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자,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일팔 이육육이 번으로 연락 주시고요. 대응이라고 문자 두 개만 보내주시면은 최대한의 십 년치 노하우를 고스란히 여러분들한테 수익 노하우 공개해 드릴 테니까 꼭 문자 보내주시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은 저 최대한이 영상 제작하면서 우리 손실 보고 계신 주주분들한테 큰 힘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지금 손실 중인 그 금액만큼을 제가 수익으로 자, 보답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 방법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저만의 십 년치 노하우의 기법을 좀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보시면 피에스 일렉트로닉스라는 종목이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 종목이 어, 뉴스에 의해서 갔는지, 자, 아니면은 뭐 재무제표 건전성이 엄청 좋은지, 자, 이런 것들 저는 전혀 알지 못해요. 그런데 이 종목의 일봉을 한번 같이 보시게 되면은 자, 상승의 신호탄이 나온 구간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빨간 색깔 화살표로 인해서 자, 그 이후로 어떻게 됐나요? 자, 보시면 엄청난 대세 상승이 한번 이루어졌고요. 자, 이 차 상승이 이루어졌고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다시 한번 삼 차 상승을 하면서 수급이 정확하게 들어왔던 구간, 이 구간에 신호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자, 이번엔 하락 구간이 어디서 나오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하락의 신호탄이 나오면서 주가가 흘렀고요. 대세 상승이 이루어진 이후에 자, 보시면 하락의 신호탄이 나오면서 주가가 흘러내렸고, 다시 한번 하락을 해주고 다시 한번 하락을 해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세 상승 이 차 구간 이후에 하락의 신호탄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였고, 이 구간을 마무리 지으는 상승의 신호탄이 나왔다는 것이죠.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상승을 할 때 또는 하락을 할 때 우리는 뭐 한다? 뉴스나 기사, 이슈, 자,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우리가 매매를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갖고 있는 나만의 기법을 가지고서 상승과 하락을 예측하면은 손쉽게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만의 기법을 갖고 싶은 분들은 자, 위에 보시면은 최대한의 화살표 기법 공일공 오육일팔 이육육이, 자, 공일공 오육일팔 이육육이 제 개인 번호고요. 위 번호로 연락 주시는데, 자, 화살표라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화살표 또는 자, 화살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어, 확인하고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바닥 잡고 우상향이라는 저만의 필살기, 십 년치 필살기 기법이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 바닥 잡고 우상향이라고 써 있습니다. 자, 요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자, 얼마만큼 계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자, 알려드릴 텐데요. 자, 단순하게 단타로 찔끔찔끔 먹는 것이 아니고요. 자, 수익금도 크게 가져가면서 자, 수익률 또한 어마어마하게 가져가는 이 기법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테니까 마지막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안녕하세요 최대한입니다 라고 인사하면서 오늘 오전장 내역이고요. 여기 보시는 종목들, 자, 제가 매도 진행한 내용 보여드릴 테니까요. 직접 보시고 요대로 바닥 잡고 우상향 기법을 우리 회원분들이 이용하시면 되는 것이고요. 자, 보시면 자, 여기 보면 수익률 나와 있죠. 동진쎄미켐, 삼성전부터 해가지고 쭉 나와 있고, 지금 수익률 보시면 사 퍼센트짜리도 있고 이백삼십 퍼센트 가량 나오는 것도 있고 오십 퍼센트도 있고 삼십사 퍼센트도 있고, 누보 같은 경우는 어떤 종목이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 누보 종목은 세력 매집 기법을 이용한 바닥 잡고 우상향에서도 특히나 저희 물량을 실어서 자, 물량을 실어서 강하게 수익 봤던 종목. 자, 오십 퍼센트 일단 수익 매도 진행했고요. 자, 누보 일봉 차트를 같이 보실게요. 보시면 자, 요 구간이죠. 자, 이 구간에서 자, 바닥 잡고 우상향 기법을 통해서 자, 물량 확보가 들어갔습니다. 자, 물량 확보가 들어갔고요. 여기에 빨간 색깔 자, 화살표 신호가 나왔죠? 자, 이로부터 급등을 했는데 다시 한번 보시면 자, 요 신호가 나오는 순간 매집이 들어갔고요. 그로 인해서 요렇게 자, 현재 수익 중이고, 자, 수익은 삼십 퍼센트 가량을 수익 보면서 거의 뭐 상한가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은 주가가 좀 빠진 상태예요. 자, 보시면 요만큼 빠져 있죠. 오늘 저 요렇게 상한가 근처까지 갔다가 빠진 상태를 보실 수가 있고, 자, 이거 기법을 통해서 지금 회원분들이 수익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제가 십 년간 자, 갈고 닦은 이 실력을 보여드릴 테니까 같이 대응도 하고 수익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수익난 이 내용을 좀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 보시면 어마어마한 수익이 있죠. 자, 에스지에이 종목 이백삼십 퍼센트인데 최근에 몇 프로? 삼백 퍼센트 자, 수익 달성한 거 보여드렸었고요. 자, 오늘 내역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수익률, 수익률도 높고 수익금도 높고, 자, 요런 상황이에요. 음. 그런데 여기서 우리 회원분들이 믿지 못하실까봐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현재 수익 팔백육십칠만 원. 자, 이 상태에서 누보를 한 번 더 매도 진행을 했습니다. 왜? 이 영상이 바로 저 최대한의 계좌가 아닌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오전에 수익을 이렇게 냈음에도 불구하고, 자, 지금 음성 들리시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라고 내용이 나와 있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누보는 현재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팔백육십칠만 원이죠. 자, 이게 어떻게 바뀌었는지 자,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도 개인이 갖고 있는 기법도 많이 있겠지만 제가 방송에서 계속 보여드린 대로 이 기법 정말 쉽고 간단합니다. 네, 아까 보시면 화살표 표시로 해서 자, 급등하기 전에 신호가 나오고요. 자, 이를 간단하게 검색식에 연결하고 자, 몇 가지 설정만 해 놓으면은 어떠한 장세에서도 불안하지 않고 쉽게 수익을 벌어갈 수 있어요. 자, 보시면 방금 화면 바뀌었습니다. 자, 제가 팔백육십칠만 원이라고 했는데 지금 계좌의 수익은 얼마입니까? 자, 천이백구십일만 원. 자, 보이시죠? 자, 제가 최대한이 한 것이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사백만 원 더 늘어난 금액의, 금액인 천이백구십일만 원 수익 냈습니다 라고 제가 적어 드렸고요. 자, 이게 최대한이 갖고 있는 장점을 통해서 보여드린 거기 때문에 자, 마지막에 여기다가 보시면 최대한 화이팅 이라고 남겨 놓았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도 하실 수 있고요. 제가 이 기법을 알려드리면은 정말 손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계좌가 높거나 더 이상의 계좌 손실로 인해서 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지금부터는 차곡차곡 내 계좌가 불어나는 그런 경험을 네, 하시면서 재미난 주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에 보시는 자, 이 번호 제 번호고요. 자, 제 번호로 공일공 오육일팔 이육육이, 공일공 오육일팔 이육육이 번호로 여기 보시면 자, 바닥이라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나는 정확하게 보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바닥 잡고 우상향 기법이라고 남겨주셔도 돼요. 자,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가지고 있는 십 년치의 정말 간단하고도 수익 볼 수 있는 안정적인 이런 기법을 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